최근에 제가 예전에 일했던 금융기관들에서 같이 일했던 이제 지금 전무님, 대표님급들하고 얘기해보면 재밌는 얘기를 하세요. 너네 회사가 quant 인력들이 좋은 것 같아 라는 얘기들을 하십니다. 그 얘기인 즉슨 새로운 기술을 계속 발굴하고 호기심 가득한 인재들을 원하는 이런 문화들이 중요시 여겨지는 시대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웨이브릿지 대표 오종욱이라고 합니다. 웨이브릿지는 데이터 분석 기술을 바탕으로 투자를 편하게 만들어주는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핀테크 스타트업입니다. 처음에 3명이서 공동 창업을 하였고, 그래서 현재 25명 정도 인원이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수학이나 분석을 기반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들이 있었고요. 가장 중요했던 거는 최적화라는 단어였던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관심이 있었던 것들은 주식시장이나 금융시장에서 어떻게 돈이 돌고 시스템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대학이 들어오면서부터 되게 관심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 그런 걸 바탕으로 대학교 1학년 때 개인적으로는 경제적으로 독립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투자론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주식 투자라는 걸 처음 하게 됐습니다. 그냥 오를 것 같으면 사고 빠질 것 같으면 파는 그런 행동을 저도 반복했던 기억이 있고, 뭐가 나한테 최적인지는 너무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기 때문에 금융공학이라는 쪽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 그런 쪽에 관심을 계속 가지면서 금융권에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때 당시에서도 다 엑셀로 주문을 내고 그 IT 기술이 되게 좋지 않았었습니다. 해외랑 비교해보면 훨씬 더 낙후돼 있었고, 그런 부분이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최적화해서 이제 금융 투자에 이용을 할 수 있을까를 개인적으로도 고민을 했고, 이제 기관 투자자 입장으로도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경험들이 저를 이제 창업의 길로 이끌게 되었고요. 사람들은 보통 개인의 자산을 투자하기 위해서 한 5가지 정도의 단계를 거칩니다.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보고 정보를 보통 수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본인의 생각으로 데이터를 받아보고 확인하고 투자를 분석을 해서 투자를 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계좌를 개설하고, 네 번째 단계로 본인의 돈을 투자 의사 결정을 하고 주문이라는 걸 넣게 됩니다. 그 다음에 체결한 걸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그런 과정들을 겪게 되는데요. 사실 이런 일련의 과정에서 투자를 하는 과정들이 생각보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미국에서 주식 거래의 거의 한 80에서 90%가 다 기계가 하는 매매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조금 더 손으로 하는 주식 거래에서 만족감을 느끼고, 실제로 아직도 증권사나 은행이나 자산운용사들에서는 엑셀을 가지고 계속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있고요. 조금 더 자동화된 투자를 했을 때 실질적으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고, 뭔가 감정적으로 두려워하지 않도록 리스크를 관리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저희는 좀 기업 문화 혹은 투자 문화로 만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람들이 어떤 주식을 투자할 때, 옥수수에 투자를 할 때, 채권에 투자할 때 이제 페어 프라이스라는 걸 알지 못합니다. 잘. 주식, 이 상품의 적정 가격이란 거를 모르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랐다가 많이 빠지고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데, 그런 적정 가격을 정확히 알 수 있어야, 금융 솔루션이 있어야 사실 리스크도 분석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금융의 핵심은 위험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솔루션으로 만들어 보는 거를 회사의 방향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웨이브릿지는 그러한 전 과정을 좀 쉽고 편안하고 빠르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웨이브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파동을 보통 얘기합니다. 이제 물에다가 잉크를 한 방울 딱 떨어뜨렸을 때 퍼지는 어떤 그런 움직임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런 움직임들은 사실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수만, 수백만, 수천만 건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파동들에서 중개자로서 역할을 잘하게 되면 금융과 IT를 아주 잘 브릿지할 수 있고, 그리고 그거를 잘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솔루션으로서의 역할을 제가 조금 중시 여겨서 회사 이름을 웨이브릿지라고 지은 것 같습니다. 결국 제가 본 핀테크 혹은 금융업 혹은 IT 같이 녹아나 있는 이제 사업들의 경우는 사람들을 연결시켜줘야 됩니다. 웨이브릿지 창업하기 전에 한 번에 더 창업 경험이 있고요. 그때 당시 했던 경험이 정말 사람이 중요하고 신뢰관계가 중요하다라는 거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결국 어떤 일을 하더라도 사람이 전부이고 그 사람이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그 일을 해내는 게 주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자랑스러운 거는 5년에서 많게는 10년 이상 연이 있는 사람들이 꾸준히 저와 같이 함께 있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조금 마음의 위안이 되고 회사가 지속 가능할 거라는 거를 조금 더 증명하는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인이 호기심을 갖는 것들을 마음껏 펼칠 수 있고 연구할 수 있고 그리고 개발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저희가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